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원에서 살고 있으며 매일 쓰는 생활비로 연금적 소득을 창출하며 사회공헌을 함께 하고 있는 홍앤리 그룹 운영위원 김성순입니다. 저를 후원해 주시는 고마우신 분은 선한 영향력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시며 대한민국의 프로슈머 산업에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고 계시는 홍이표 이행란 애지모 대표님이십니다. 최고로 존경합니다. 상품 정보는 하이리빙 사이트에서 상품 상세 보기를 활용하였고 애용한 경험을 토대로 공유하겠습니다. 집안 대청소 하고 나면 마음까지 깔끔해지는 상품들입니다. 그래서 신나서 자랑하게 됩니다. 초강력 곰팡이 제로, 쾌적한 우리 집 환경의 첫 조건으로 곰팡이 제거입니다. 집안 곳곳에 피어있는 곰팡이 그대로 두면 습기 결로, 환기 부족으로 발생하는 곰팡이는 빨리 제거하지 않으면 공기 중에 떠다니며 알레르기를, 알레르기 호흡기를, 호흡기 질환, 피부 질환 등을 유발할 수 있고, 곰팡이가 있는 곳이라면 어느 곳이든 곰팡이 제로가 집안 구석구석, 주방 싱크대 배수구, 베란다 타일 배수구, 욕실 세면대 타일 사이, 결로 현상으로 인한 창틀 곰팡이는 곰팡이 제로로 쾌적한 환경이 되어서 쾌적한 환경이 되면서 오천이백 원으로 삶의 질까지 쾌적해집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 집으로 가니까 집에 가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요, 화장실 청소부터 하게 되거든요. 남자 두 분이 겨우 주방에서 먹는 것만 해결하니까 설거지라고 해놨는데 설거지를 제가 다시 하게 되거든요. 잔소리합니다. 깨끗하게 하고 살라고 말이죠. 그런데 최근에는 집에 갈 때마다 집안이 조금씩 조금씩 깨끗해지더라고요.
놀랐어요. 화장실 깨끗해, 싱크대 깨끗해, 빨래해서 널어놔, 빨래도 향기로워. 어, 우리 유정한 팀장이 하이리빙 깔끔이 상품이 좋으니까 애용한 거예요. 하루는 엄마 여기 와보세요. 창틀 쪽으로 나를 끌고 가더니 보여준 거예요. 창틀이 깔끔한 모습으로 변화가 되었고요. 집안 구석구석이 반짝반짝 깔끔합니다. 하이리빙 청소용 도우미 상품은 남녀 누구라도 사용하면 완전 대박 상품입니다. 또 타일 사이 사용 전과 사용 후를 보시면 확연히 다릅니다. 어, 사용자 솔직 리뷰를 보시면 재구매 의사가 별 다섯 개나 되고요. 가격 역시 별 다섯 개고요. 가성비도 최고예요. 초강력 곰팡이 제로 사용 방법에는요. 사용할 곳에 물기를 제거하고 뚜, 뚜껑을 연 뒤 곰팡이가 생긴 곳에 타일 사이 실리콘 발라주시고 한 시간에서 세 시간 동안 방치해 둔 후에 어, 외출하고 오셔도 되죠. 물로 씻어내 주시면 반짝반짝 청소 달인도 감동할 겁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합니다. 평소 곰팡이로 어, 인해 욕실 청소에 어려움을 겪으신 분, 곰팡이 뿌리까지 제거해 재발을 방지하고 싶은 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곰팡이 제거제를 찾으시는 분, 어느 곳에서나 사용할 수 있도록 흘러내리지 않는 제형이 필요하신 분, 쾌적한 집안 환경을 만들고 싶으신 분, 쉽게 빠르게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한 이런 제품을 몰라서 사용 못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다목적 세정제는 말 그대로 다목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집안 구석구석 찌든 때를 말끔하게 일 대 십으로 희석하여 사용하고 마른 헝겊으로 닦아주면 유리창, 거울, 가구 등 주방 타일, 싱크대, 렌지, 후드가 반짝반짝합니다. 손님 초대하고 싶어지고요. 가족 모임에서 집자랑도 하고 싶어지거든요. 이것이 우리 사업이죠. 제가 우리 집을 반짝반짝하게 청소하고 옆집 선생님 차 한잔 하자고 초대했더니 오셔서 하신 말, 우리 집을 쭉 둘러보시고는 이 집은 평수가 더 큰 집이냐고 묻더라고요. 깨끗하니까 커 보이는 거죠. 참으로 하이리빙 세제 상품은 하나로, 하나도 버릴 게 없어요. 자랑하고 싶은 세제들입니다. 다목적 세정제 이거 완전 대박입니다. 하이리빙 다목적 세정제 기름때 제거 강력한 효과를 직접 해보시면요. 반하게 됩니다. 내가 먼저 써보고 좋으면 광고하는 사업이 우리가 하는 일이지요. 이고지고 다니면서 파는 사업이 아니라는 것이죠. 소비자 회원에게 하이리빙 사이트 열어서 다목적 세정제 테스트표를 보여드리면 그것이 사업인 거죠.
필요한 상품 쓰고 자랑하고 캐시백 받아서 여행도 가고 환경 살리기에 동참하고 돈도 벌고 일석삼조입니다. 다목적 세제 기름 희석 테스트를 알아보겠습니다. 일 번 물, 물과 엔진오일 그리고 다목적 세정제와 엔진오일을 희석하였습니다. 이 번을 보면은요, 엔진오일이 떠 있는 비커를 유리막대로 저준 뒤 삼 번을 보면 물에는 엔진오일이 그대로 떠 있지만 다목적 세정제는 모두 희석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이리빙 다목적 세정제의 기름때 제거를 강력한 효과를 보셨습니다. 자랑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자랑하고 싶은 지인을 만나 핸드폰으로 하이리빙 사이트 열어서 함께 다목적 세정제 상세 보기에서 테스트 과정을 봅니다. 그분의 반응은요, 이렇습니다. 어, 진짜야? 눈이 커집니다. 따로 설명이 필요 없지요. 가격은 팔천 원, 가성비도 짱입니다. 욕실 소독제는 노즐형이라 더욱 간편합니다. 오천사백 원입니다. 손에 물 한 방울 묻히지 않아도 화장실이 반짝반짝 강력한 살균 곰, 곰팡이 세정 케어 원액 사, 세정, 세정 케어고요. 원액 사용 시 타일 사이, 변기 안쪽 욕실의 모서리 등 손이 쉽게 닿지 않는 곳에 사용을 용기를 굴러 원액을 뿌리고 이, 삼 분 후에 물로 충분히 헹궈 주시면 됩니다. 실리콘 곰팡이를 제거할 경우 오염 부위에 원액을 뿌리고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후에 물로 충분히 헹궈 주시면 반짝반짝 눈으로 확인하면서 애용할수록 감탄사를 연발하게 됩니다. 희석 사용 시 욕실의 가벼운 오염에는 물 일 리터에 삼십에서 오십 밀리리터를 원액을 넣어 희석한 액을 스펀지나 솔 등을 이용해 닦은 후 물로 헹궈 주시면 반짝반짝 완전 기분까지 반짝반짝합니다. 프리미엄 베이킹 소다 순수톡은 미국 식품 첨가물 성분 백 퍼센트만 사용하였습니다. 과일, 채소 및 식기, 세척, 탈취에 활용이 가능하고 더 다양한 곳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주방 싱크대에 손세정제와 나란히 세팅해 두면요, 주방 인테리어에도 한몫한 사랑스러운 상품입니다. 과일 야채 세척은 베이킹소다 가루를 물에 푼 후 과일과 채소를 살살 씻어낸 후 맑은 물로 헹구어 주시면 됩니다.
아마르대를 비롯해 모든 냄비 세척은 베이킹소다와 물은 일 대 이 비율로 넣고 십 분 끓인 후 삼십 분 내버려 두었다가 헹구어주면 반짝반짝 빛이 나니까 눈 조심하시고요. 싱크대 청소는 베이킹소다 두 스푼을 싱크대에 뿌려준 후 따끈한 물로 흘러내려 주시면 되고요. 도마 세척은 베이킹소다를 도마 전체에 뿌린 후 세척해 주시면 됩니다. 일회용 용기 기름 제거, 어, 용기에 물과 베이킹소다를 풀어놓고 한 시간 방치한 후 헹구어 주시고요. 저는 간마늘을 작은 타파통에 담아서 냉동실에 보관하다 아, 사용하고 나면 타파통에서 마늘 냄새가 확 나고 세제로 씻어도 마늘 냄새가 지독하거든요. 그럴 때 베이킹소다 톡톡 뿌려서 물과 함께 십 분 뒀다가 헹궈주면요. 냄새 안 납니다. 냉장고 신발장 탈취, 베이킹소다를 종이컵 한 컵 분량을 적당한 용기에 담아 탈취가 필요한 장소에 놔주시고 약 일 개월 뒤 교체해 주시기를 권장합니다. 굳어진 베이킹소다는 물이 녹아, 물, 물에 녹아 청소용으로 재활용해 주시고요. 반려동물, 반려동물 침구류에 베이킹소다를 뿌린 후 십오 분, 어, 십오 분을 두었다가 진공 청소기로 청소하면 끝이고요. 세탁 효과 상승은 베이킹소다 가루를 땀과 찌든 때 부위에 뿌려두면 탈취와 얼룩 제거의 효과가 좋습니다. 안전 기준을 하, 확인하시면, 하시면은요, 다른 제품과 섞어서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이리빙 상품 정보에서 상품 정보 제공을 읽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애지모 하이리빙에는 이천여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써보면 생활에 꼭 필요한 상품들이고 성공으로 이끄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애지모 활동을 왕성하게 하려면 자료가 필요합니다. 후원일을 벤치마킹 하려면 알아야 하고 봐야 되고 대표님을 언제든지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비카드입니다. 강사님들의 다양한 자료가 많이 있습니다. 시스템을 알고 싶거나 궁금한 것이 있다면 비카드 열람하셔서 샅샅이 뒤져보면 답이 있습니다. 저도 비카드에서 대표님 강의를 활용합니다. 꿈을 가져야 하는 이유 일, 삼, 사, 오 강의를 여러 번 듣기 합니다. 듣다 보면 흐려졌던 꿈이 선명해집니다. 그리고 용기가 생깁니다. 꼭 자주 비카드 열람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애지모의 주요 활동 소식으로 소신소비와 경제 독립, 국산 제품을 중심으로 소비를 통해 경제적 자립을 도모합니다. 사회공헌 활동으로는 독립유공자 후원, 환경정화활동, 시낭송 아카데미 등 다양한 봉사와 문화활동을 전개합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운영 줌 모임과 유튜브 채널을 통해 회원 간 소통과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애지모 활동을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애지모티비 유튜브 채널을 방문해 주시고요. 저희 가족은 함께 활동합니다. 애지모 활동이 좋으니까요. 좋은 것은 가족에게 먼저 주고 싶죠. 우리 딸도 엄마, 서준이도 봉사활동 참여시켜서 함께 다녀오세요 하더라고요. 애지모 활동이 사회적으로도 바람직하고 꿈나무들에게도 미래지향적이고 신뢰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손주도 기자, 기자단이 되어서 함께 다닙니다. 환경봉사 조끼 입고 다닐 때 얼마나 예쁘고 귀여운지. 애지모 활동이 좋으니까 가족을 먼저 설득하게 됩니다. 외로운 백세 시대에 애지모 어, 평생 친구와 함께 에, 친구와 평생 가족이 되어 보람되고 즐거운 사회적 모임에 동참하고 있는 것이 나 스스로도 자랑스럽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 애지모 꽃들 시낭송 아카데미 중국 과정을 마무리하며 두 분 대표님과 애지모 평생 친구님들과 함께한 소중한 시간을 되돌아봅니다. 처음 이 과정에 참여할 때, 할 때의 설렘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시낭송을 배우면서 때로는 발음 하나하나에 신경을 쓰고 때로는 감정을 담아 표현하는 법을 익히며 함께 성장해 왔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시의 아름다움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그 울림을 가슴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오늘 수료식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리가 배운 시낭송의 기쁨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눌 수 있기를 바라며 시가 주는 감동과 위로가 우리 삶을 더욱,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줍니다. 풍요롭게 만들어 줄 것이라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언제나 변함없는 우리에게 애정 어린 사랑을 베풀어 주신 홍익표 이행란 애지모 두 분 대표님과 가르침을 이끌어 주신 엄경숙 원장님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함께 해주신 애지모 팀장님, 운영위원님, 운영추진위원님, 수석위원님, 앞날에 시의 향기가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지혜롭게 재미있게 끈기 있게 애지모 하루 두 명 광고 잘하자. 감사합니다.